근데 저는 특별히 하나님이 부르신 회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. 나는 우리 사십 개를 참 사랑하고 좋아하는데 우리가 그렇게 툭툭 튀어나오는 건 없는데 모두가 고르게 참 착하게 모범적으로 잔잔하게 뭘 잘하는 그런 회 동기들이에요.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사람도 여기는 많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 이십 주년을 맞이해서 이제 앞으로 십 년 후, 이십 년 후, 삼십 년 후, 오십 주년까지를 좀 봤으면 좋겠다. 그래서 지금까지 역대 회장님들, 임원들 하늘나라의 이름이 생명책에 쓰여진 것만으로 감사하면서 <laughs> 이제 준비를 하면 좋겠고 앞으로 여기 회장이 서로 다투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소명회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부르신 이름으로 만들어진 거고 그 회원들은 자부심 긍지를 가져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 앞으로 비전을 이렇게 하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. 우리가 오십 년 때 삼십 년에 얼마 몇 살인가 보니까 칠십오 세에서 칠십육 세 되게 이래요. 아니 지금 그러니까 삼십 년은 백, 백오 세, 백, <laughs> 백육 세니까 여기까지 남아 계실 분은 계시고 대부분은 천국에 가실 것 같아. 그래서 우리 삼, 저게 소, 소명회 창립 오십 주년은 천국 동창회를 해요. 그래서 경기 제가 이름을 뭐라고 붙였냐면 그 경기 창립
경,
경기 사십구 회 천국 동창회 이거 비전으로 세우면 어떨까 하고.
아멘.
그래서 그러려면 우리가 사명이 있어야 되잖아요. 우리 사십구 회 친구들을 전부 중보기를 통해서 구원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멘.
그래서 우리의 사명은 모두 우리 친구들이 구원받도록 중보기도 하는 거죠. 그래서 사명 그렇게 세웠고, 그리고 삼십 년 후인 이천사십칠 년에 어, 남아 계실 분은 남아 계시고 대부분은 우리 <laughs> 천국에서 잔치를 해야 되는데 창립, 소명회 창립 오십 주년 행사에 한 영도 빠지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우리 여기에 계신 오늘 이 이야기를 들은 우리들이 준비를 해서 정말 우리 사십 개 전부 구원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그런 주님의 십자가 사랑, 부활의 능력, 이것을 한 명 한 명에게 역사하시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, 이런 비전과 사명을 선포합니다.